끄러네 진짜. 와. 천불이야, 천불이 진짜로. 나 오긴데. 에? 야, 이거 옆에 수상스키 타는데 어디냐? 야, 그게 거기로 어디로 가냐고, 요트 타는데. 와, 다 끄라네. 어? 야, 그랑블루 여기서 어디 가냐? 어떻게 우회전인가? 5km 나오는데, 5km? 야, 다 온 것 같은데, 그랑플리. 옛날에 그랑플리가 따봉이 일한 데거든. 박아보라, 이 개새끼들아! 와, 개새끼들아! 그랑플리! 오메, 내거 핸드폰, 오메, 오메. 와, 내거 핸드폰 다 날라가오네. 여기서까지 내가 빠꾸를 먹어보면 내가 진짜 오늘 제주도 엎음 나랐냐. 예, 안녕하세요. 아, 제트보트 좀 탈라는데.
예약하셨나요?
아니요.
몇 분이세요?
혼자요. 그 유튜브 촬영이니까 한 2,000명 보고 있는데 좀 타도 되죠?
핸드폰 괜찮으시겠어요?
예?
핸드폰 괜찮으시겠어요?
뭐, 물 맞아요?
네, 물도 많이 치고 오늘 바람 많이 불어서 핸드폰 날아갈 수 있어요.
물 많이.
핸드폰이 날아간다고요?
네.
제가 잡고 있으면 되잖아요.
그러니까 셀카봉 들고.
그러니까 지금 셀카봉은 있는데
아, 이렇게 잡을게요, 그러면.
날라가거나 뭐 하나 저희한테 얘기하시면
예, 알았어요. 야, 이거 날아가면 진짜 레전드다, 와.
그 유튜브에서 보실 거예요?
예, 유튜브.
만약에 날아가거나 그러면 저희가
야, 이거 한 번만 잡아주시면 안 돼요? 잠깐만, 잠시만요. 이거 날아갈 수도 있어요?
네. 날아가진 않아요?
아, 날아간다고.
누가 날아간다 그래요?
저 안에서.
그거는 핸드폰.
아, 아니, 핸드폰이.
날아갈 수도 있죠.
와, 진짜요? 야.
잘 잡으셔야 돼요.
와, 무섭네.
일로 오실게요.
예.
날아가게 되면 뒷사람 다치니까 뒤에 앉으셔야 될 것 같으니까요.
예. 예. 와, 안녕하세요.
자, 여기도 잘 잡고 제가 운전 중에 이렇게 돌리면 배 회전할 거니까 잘 잡고 하시면 됩니다.
아, 예. 야. 야, 보이냐? 아! 아! 어! 어! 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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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
아, 뭐야. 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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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물 다 마셨다. 예. 아. 하하. 삼각대 날라가 버렸어. 아, 추워. 어. 와, 손 다 얼었다. 와. 와, 두 번 다시 안 탄다. 와. 야, 보여줄까? 보조 배터리가 부사져 없다. 야, 보조 배터리가 부사져 없다. 와, 이거 진짜 솔직히 말해서, 와, 탈출 못 되네. 와. 야, 몸 좀 녹여야 돼. 와. 야, 씨발, 이거 누가 살아있냐? 어? 야, 이거 누가 살아있어? 와, 와, 나 힘들어. 와. 야, 몸 좀 녹이고 가자. 와. 와, 오줌 좀 싸고 올게. 와. 와.